안녕하세요. 코인 콜로세움입니다. 오늘은 본전치기 매매 시그널의 확률을 극대화하는 법과 35일차 1% 챌린지의 진행 상황에 대해 말씀드릴까 합니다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그림을 보시죠. 해당 그림은 롱 시그널이 떴을 때의 그림입니다. 현재 모든 영상의 확률 검증에서 평단가는 시그널 발생 직후 캔들의 시작가입니다. 만약 9시에 시그널이 떴다면 15분봉 9시 캔들의 시작가인 거죠. 그리고 그 시작가를 기준으로 다음과 같이 익절가를 잡게 되죠. 하지만 실제로 해보시면 텔레그램방에서 시그널이 발생해서 차트를 부랴부랴 켜도 그 시작가에 평단가를 맞추기가 어렵습니다. 차트는 가만히 있지 않으니까요. 그래서 본전치기 매매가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더 불리한 평단가임에도 부랴부랴 들어가게 됩니다. 그럼 예상했던 익절가보다 좀 더 높게 익절가가 잡히게 되어 확률이 더 떨어지게 됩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시그널이 뜨자마자 바로 잡지도 못하는데 그럼 확률 분석이 의미 없는 게 아닐까요? 저는 그래서 시그널이 뜨자마자 바로 잡지 않습니다. 즉, 저는 시작가보다 가격이 아래로 내려오면 진입을 합니다. 그럼 저의 익절가는 통계 분석을 할 때 익절가보다 낮게 위치하기 때문에 더욱 확률이 높아지게 되죠. 물론 진입하기 전에 이미 캔들이 한 번이라도 시그널에 나타난 익절가를 돌파를 했다면 해당 시그널은 포기합니다. 다시 익절가만큼 올라온다는 보장은 없거든요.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나요? 정리하자면 만약 롱 시그널이 나왔다면 캔들 색깔이 빨간색일 때 진입하시고 숏 시그널이 나왔다면 캔들 색깔이 초록색일 때 진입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진입하기 전에 목표 익절가까지 캔들이 먼저 도달했다면 해당 시그널은 포기하시고요. 충분히 설명이 되었을까요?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메일로 연락주시면 시간 날 때마다 답글 남겨드릴 테니 많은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은 본전치기 매매를 한 지 35일차입니다. 35일 동안 첫 시작 62달러가 현재 얼마가 되었는지 매매 내역과 함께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도 욕심을 버리시고 하루 1%씩만 버는 것을 목표로 매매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보내세요.